많이 했네, 그치? 그냥 또 때려 눕는다, 이 새끼, 이러. 아이, 눕지 마라, 이리 온나. 아이, 또 도망가려고, 이 새끼 저거. 먹고 있어라, 좀. 응, 딴 거 있지.
빗물이 흐르고 내 뺨에 닿을 때 그날의 너와 나 그 마지막 밤 작은 우산 아래서 숨죽이며 서 있던 우리 네 눈빛 속에 잔잔한 파도 그 속에 나의 이름을 찾으려 해. 비 속에서 너와의 마지막 키스, 떨리는 손끝이 기억의 문을 두드려. 그 순간은 멈췄는데 세상은 계속 흘러가. 너는 이제 없는데 나는 여기에 있어. 거리엔 여전히 익숙한 빗소리, 하지만 그 안엔 너의 숨결은 없고 차가운 바람만 내 맘을 스쳐가.
너의 향기가 아직도 남아 사라지지 않는 그림자처럼 빗속에서 너와의 마지막 키스, 떨리는 손끝이 기억의 문을 두드려.
네.
그 순간은 멈췄는데 세상은 계속 흘러가. 너는 이제 없는데 나는 여기에 있어. 털내게.
아, 좀 니는 한 입씩 삼키는데, 이거 씹도 안 하고 삼키네, 이 새끼. 안 나오네, 응? 씹고 해야지 될 거 아니야, 씹고 해야지. 응? 응? 안 먹었다, 좀. 너무 앵간히 물어. 너무 많이 먹는다. 응? 마지막 하나. 응? 자, 응? 오늘은 끝. 그만 먹어, 이제. 조금 먹어, 마. 응?
햇살이 창문을 스쳐가 너의 숨결 내 곁에 남아
새끼들. 사장님 안 올라오고, 새끼들. 응? 삐삐도 좋지.
고요한 시간 속에서 난 너를 느껴. 너와의 아침 세상은 멈춰 시간도 천천히 흐르길 원해.
응?
너의 미소 내 하루의 시작. 행복이란 건 바로 이 순간.
어? 야, 그거 아니야.
커피 향이 퍼지는 방 안, 작은 대화 속 온기가 담겨 너와 함께 어디든 여기가 천국. 그 누구도 모를 우리만의 비밀.
어?
너와의 아침,
어?
세상은 멈춰 시간도 천천히 흐르길 원해.
일로 와.
너의 미소 내 하루의 시작.
어?
행복이란 건 바로 이 순간.
캣. 어, 여기 치킨. 치킨.
창밖 새소리도 너를 닮아 모든 게 너로 물든 풍경. 잊고 싶지 않아 이 감정, 끝없는 꿈처럼.
또 이걸 벌써 다 먹노? 어, 진짜 빨리 먹네. 네. 야마. 무섭다. 이게 좀 더 큰 놈이네, 저거, 본께나. 어?